강서구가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최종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강서구가 특구로 지정될 경우 저렴한 전기 공급을 통해 첨단 기업의 유치가 수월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구 송도 용궁구름다리가 개통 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방문객만 이백만 명이 넘어선 가운데 입장료 수익도 일억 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기대의 자연경관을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이기대 해안산책로에 보행약자 배려길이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북구 화명동 장미원에 수십 종 장미들이 활짝 피어올랐습니다. 방문객 발길이 이어지면서 주변 상권에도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부산 강서구가 전국 첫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최종 후보가 됐습니다. 특구로 지정되면 강서구 일대에 낮은 가격으로 전기를 공급하게 돼 첨단 기업들의 유치가 수월해지게 됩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산자부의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공모에 참여한 지역은 모두 스물다섯 곳, 이 중 일곱 곳이 최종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부산 강서구가 이름을 올린 가운데 울산과 경북 포항, 충남 서산, 전남 해남 등과 경쟁하게 됩니다. 부산시는 강서구 명지국제신도시와 에코델타시티를 비롯해 녹산 국가산업단지와 신호, 화전, 미음산단 등 여섯 개 산업단지 등 모두 천오백만 평을 대상지로 지정했습니다. 분산에너지 특구로 지정되면 각종 규제 특례가 적용되고 최대 이십억 원의 예산이 지원됩니다. 부산시는 전국 최대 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 설비를 활용해 에코델타시티 데이터 센터와 부산신항 선박 등에 저렴한 가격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한편 지속가능한 친환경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강서구에 보다 많은 데이터 센터와 반도체 기업 등 첨단 기업이 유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산시는 강서구가 분산에너지 특구로 지정될 경우 관련 시설을 구축해 이천삼십 년 본격 가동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산자부는 다음 달 선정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서구 암남공원에 있는 송도용궁 구름다리가 인파로 출렁이고 있습니다. 개통한 지 오 년 만에 방문객이 이백만 명을 넘어섰고 입장료 수익도 지난해 일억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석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부산 서구의 송도 용궁 구름다리가 필수 관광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 개통 이후 지난 이십 일까지 방문객은 이백십팔만여 명, 한 해 평균 사십삼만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송도 용궁구름다리는 교량과 건축 구조를 접목한 독특한 디자인은 물론이고 특히 송도 앞바다의 풍광을 삼백육십 도로 볼 수 있는 빼어난 전망이 입소문을 타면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송도 용궁 구름다리는 송도 해수욕장과 거북섬을 잇는 옛 송도 구름다리의 복원판입니다. 암남공원과 동섬을 잇는 길이 백이십칠 미터, 폭 이 미터의 보행교로 실제 출렁입니다. 최근엔 외국인의 증가세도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집계를 시작한 이십삼 년도에 이만 육천여 명에서 지난해 십팔만 오천여 명으로 일곱 배 늘었습니다.
어, 주로 대만에서 많이 오고요. 여기는 이제 날씨가 좋을 때 사진 찍으면 여기 다리 요- 이쪽에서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다리도 보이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찍었을 때 얘가 티파니 키를 닮은 것 같아요. 티파니의 키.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사진 찍고 나면 좀 행운을 얻어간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呃，我觉得这个地方呃非常的漂亮，而且是呃展现很多自然丰富的资源这样。
예.
然后你们的海水非常的干净，非常的美丽的一个地方。
송도 용궁 구름다리는 서구민과 칠 세 미만 아동, 국가유공자나 장애인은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관광객들은 천 원의 입장료를 내야 합니다. 국내외 관광객들의 방문이 늘면서 입장료 수익도 늘어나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천여만 원을, 이십사 년도에는 그보다 두 배 늘어난 일억 천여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서구는 동섬 상부에 계절별 초화 등을 심어 경관 개선에 나설 예정입니다. 또 다음 달 오일 개통 오 주년을 기념해 방문객을 대상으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국가지질공원인 이기대는 해안가를 따라 오륙도까지 천혜의 절경을 즐길 수 있지만 계단과 급경사가 많아 휠체어나 유모차 이용은 어려운 실정이었는데요. 이기대의 자연경관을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해안 산책로의 보행약자 배려길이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이기대의 자연경관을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산책로가 첫 선을 보였습니다. 남구는 사업비 십억 원을 투입해 이기대 지질공원 안내소부터 바다 전망대까지 사백팔십 미터 구간에 데크 난간길과 휴식 공간을 설치했습니다.
이기대 보행약자 배려길은 팔 도 이하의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륙도 스카이워크부터 시작되는 이기대 해안 산책로는 바위 절벽에 구름다리와 울타리로 길을 내어 빼어난 경치를 자랑하지만 지형 특성상 산길과 계단이 많아 유모차나 휠체어 접근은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몸이 불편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정말 휠체어 타고 와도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저 끝에 가니까 정자가 또 돼 있는 거야. 근데 그 사람들 이제 저까지 휠체어 하고 거기 앉아가지고 어 저기 다 바닷가 다 보이니까 어 거기 힐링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멀리 못 가는 사람은 여름에 덥고 할 때 이 그늘 지고 하니까 와서 쉬고 이러면 좋긴 좋아요.
남구는 향후 동생말부터 어울마당까지 보행약자 배려길 추가 설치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환입니다.
북구 화명동 장미공원에 올해도 장미 수십 종이 만개했습니다. 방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주변 상점들도 활기를 띠면서 상인들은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동환 기자입니다.
화명동 장미원이 알록달록 물들었습니다. 오월 중순으로 접어들며 오십여 종 장미 수천 그루가 일제히 꽃을 피웠습니다. 기쁨의 노란 장미, 사랑의 붉은 장미, 아담한 장미서부터 두 손 가득 담기 힘든 커다란 장미까지 공원을 가득 메웠습니다. 방문객들은 장미와 함께 추억을 담습니다. 아이들도 어르신도 얼굴에는 웃음꽃이 가득합니다.
처음 들어서자마자 장미향이 확 풍기면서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이 정도까지는 몰랐는데 너무 좋네요. 오늘 처음 한번 와봤는데 너무 좋다 진짜.
이런 꽃을 보니까 또 더 마음이 또 이제 편안해지고 나도 저 꽃처럼 좀 이뻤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고 어릴 때 그런 젊었을 때 그런 생각도 또 나고 그러네요.
우범지대로 남아있던 화명동 장미원은 십여 년 전부터 가꿔지기 시작했고 장미가 피면서 봄꽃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장미가 피면 주변 상권에는 활기가 돋습니다. 상인들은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원 주변 상점 칠십여 곳은 장미철이 되면 매출이 크게 오릅니다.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해 상권과 접목하면서 각종 상권 육성 사업에도 선정돼 이억 원이 넘는 지원금을 확보했습니다.
관람객들이 전국 각지에서 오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그 시너지가 있을 거고, 또 그로 인해서 저희들 상가는 어, 매출이 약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업이 됩니다. 꼭 장미철만 아니고 앞으로 꾸준히 개발하고 어, 홍보를 해서.
다음 달 육 일과 칠 일에는 상인들이 축제를 마련합니다. 어린이 오백 명이 참여하는 사생대회를 비롯해 가수들의 공연과 플리마켓 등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이 밖에도 사계절 공원을 찾을 수 있도록 매주 주말 버스킹 공연을 연다는 계획입니다. 장미는 유월 중순까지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 시월에는 가을 장미가 선을 보이고 올 여름부터는 장미원 일대에 수국이 피어나게 됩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의 투표소 구백십사 곳을 확정했습니다. 전체 투표소 가운데 투표소가 일 층에 있거나 승강기가 있는 곳은 구십칠 퍼센트인 팔백팔십칠 곳입니다. 그리고 지하나 지상 이 층 이상인 곳에 투표소가 설치된 경우 일 층에 임시기표소를 설치하고 안내원도 배치할 계획입니다. 한편 투표소 위치는 배송된 투표 안내문이나 주소지의 구군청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기 대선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후보자들의 유세도 치열하지만 정작 유권자들이 주목하는 건 정권이 아닌 살림살이입니다. 생활이 나아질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 더 절실한 요즘. 생활 속 고민을 안고 사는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최영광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동래구의 한 전통시장. 채소를 고르면서 들었다 놨다를 반복합니다. 장바구니 하나를 들고 나온 주부들은 물가 걱정부터 내놓습니다. 이들의 한 표는 생활 밀착형 공약에 달려 있습니다.
경제도 좀 살리고 좀 물가도 좀 잡고 이러면 서민들 살기가 좀 가지 않겠어요.
한창 학기 중인 대학생들은 매달 나가는 등록금과 아르바이트 시급, 학교생활 사이에서 선택할 후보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급이 조금 올랐으면 좋겠고 최저시급이 조금 올랐으면 좋겠고 다양한 학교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산시청 녹음광장. 이곳에 삼삼오오 모인 노인들의 고민은 자녀들의 일자리입니다. 최근 부산을 빠져나가는 청년들이 증가하면서 부모들의 걱정도 커졌습니다.
대학 나와가지고 직장 없이 빌빌거리고 다니면 이게 그래. 진짜 참말로 부모로서 할 짓 아니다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좋은 직장 자기네들이 했던 정책을 뭐 잘 밟아 나가면 좋겠죠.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해줄 복지 정책도 절실한 상황.
지금 노인들 자체가 지금 다 어렵게 다 생활하고 있으니까 복지가 여러 가지 좀 향상됐으면 좋겠는데.
유권자들의 선택 기준은 정쟁보다 민생, 마구잡이 공약보다는 실현 가능한 변화입니다. 정치 구호보다 삶의 체감 변화에 더 민감한 민심. 유권자들이 던지는 이 한 표가 어떤 변화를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현강입니다.
부산교육청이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으로 본예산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천육백구십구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학생 맞춤형 디지털 교육과 특수교육 대상 지원에 삼백팔억 원, 교직원 행정 지원과 학교 체육활동 지원에 육십칠억 원, 그리고 늘봄학교 운영과 통학차량 등 안전한 등하굣길 지원에 육백구십억 원 등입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다음 달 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열리는 시의회 정례회에서 심의 의결을 거쳐 확정됩니다. 지난 이십삼일 환경단체가 제기한 대저대교 건설 중지 행정소송 항소심이 열렸습니다. 이날 낙동강 하구지키기 전국시민행동은 부산고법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방적 행정으로 대저대교 건설로 멸종위기종 서식지가 훼손된다며 공사 중지를 요구했습니다. 한편 부산지법은 지난달 십사일 일 심 판결에서 신청 자격 없음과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입증되지 않는다며 소송 각하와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덥다 싶으면 소나기, 비 그치면 또 덥고 이젠 반팔을 옷장에 넣어야 할지 꺼내야 할지 헷갈릴 지경인데요. 그런데 아직 진짜 여름이 시작도 안 됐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기상청은 올여름이 지난해보다 더 덥고 특히 유월엔 비도 많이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권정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는 초봄, 오늘은 초여름, 어제는 우산, 오늘은 자외선 차단제. 날씨가 롤러코스터처럼 출렁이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무쌍한 날씨는 올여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유월부터 팔월까지 삼 개월 날씨를 예측하면서 이번 여름은 평년보다 더 덥고 유월엔 비도 더 자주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유월은 마치 뜨거운 샤워처럼 무더위와 강한 비가 반복될 수 있고 칠, 팔월은 푹푹 찌는 더위가 길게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유월, 칠월, 팔월 모두 우리나라 주변에는 고기압성 순환이 강화되어 있는 모습, 특히 아래쪽으로 남동쪽으로 고기압 순환이 좀, 좀 더 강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우리나라로 고온 다습한 공기가 유입되어, 어, 기온이 상승하고 강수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지만 변동성도 있습니다.
이처럼 더위가 심해진 배경엔 북극 얼음과 유럽 눈 덮임 감소, 그리고 인도양, 태평양 해수면 온도 상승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 주변의 고기압성 순환이 강화되며 더운 공기가 머무는 기간도 길어졌습니다. 유월엔 장마 전선이 활발히 움직이며 많은 비가 예상되지만 칠, 팔월은 평년 수준의 강수량으로 간헐적인 소나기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태풍은 평년 수준인 이 점 오 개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북태평양 고기압의 위치에 따라 진로는 언제든 달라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단 앞서 발표된 어, 북서태평양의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어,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해수면 온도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태풍이 발생했을 때 태풍으로, 태풍으로의 에너지를, 많은 에너지를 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태풍이 강하게 발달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매년 심해지는 변덕스러운 날씨, 무더위와 집중호우가 함께 예보된 만큼 여름철 기상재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요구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
외국인 유학생 이십일만 명 시대, 그 수가 점점 늘어나는 가운데 실제 그들의 대학 생활은 어떨까요? 우리 사회의 또 다른 구성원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유학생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김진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 K 메이크업의 트렌드를 배우는 교육. 이국적인 외모의 학생들이 메이크업 도구를 손에 들고 수업에 집중합니다.
아래에서 위로 바르는 게 나아요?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바르는 게 나아요? 이러거든요. 그 별로 의미 없어요. <laughs> 그냥 하시면 돼요.
러시아, 베트남, 미얀마, 몽골 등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 전 수업이 한국어로 진행되지만 어려움은 없습니다.
아, 지금은 어려운 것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어, 모르는 단어 있으면 어, 선생님들이 잘 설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또 너무 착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 그리고 수업도 너무 아, 재미있어요.
이 학과는 K-뷰티, 피부 미용, 요양보호사 과정을 통합해 가르칩니다. 외국인 유학생들이 K-뷰티 산업과 돌봄 분야에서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마련한 커리큘럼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언어적인 부분인데, 다행히 이게 어쨌든 실습 위주로 또 진행이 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교감이라는 거가 작용이 되다 보니까 좀 더 수월했었던 점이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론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큰 소리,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언어, 이러한 것들을 저도 좀 숙지를 하고 그들이 좀 들을 수 있게끔.
낯선 의학 용어는 또 다른 언어 장벽. 교수의 말에 집중하며 매일 반복되는 수업 속에서 익숙함을 키워갑니다.
한국어가 부족해서 소통이 잘 안 됐어요. 그런데 계속 살다 보니까 한국, 어, 한국 인력이 익숙해지고 괜찮아졌습니다. 우리 대학교 다니면서 한국어를 더 배우려고 왔어요.
한국 사회 적응을 위한 시간은 기숙사에서도 계속됩니다. 낯설고 외롭기만 한 한국 생활. 동향 친구는 고국의 이야기를 나누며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한국 생활하면서 외로울 때 없어요?
아, 많이 외로워요. <laughs> 특히 이렇게 한국에 올 때 혼자서 혼자 오니까 이런 처음에는 친구들이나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으니까 많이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틈틈이 한국어와 전공 과목을 공부하고 등록금과 생활비를 벌 만한 아르바이트 자리도 찾아봅니다.
유학생이잖아요. 그래서 유학생들이 이런 알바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어려운 것 같던데, 근데 외국인들이 가난한 데들이 많지는 않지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서 저는 합천역에서 음, 지금 알바하고 있어요. 간장게장 식당에서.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좋아서, K컬처가 좋아서 택한 유학길. 아직은 낯설고 모든 것이 어렵지만 이들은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자리하겠다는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제가 생각하는 한국어 조금 유창하게 더 배우고 싶고 나중에 어, 저희 나라 사람들에게 통역이나 번역 그런 같은 거 해서 어, 조금 어려움 조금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아이티 코스를 시작하고 앞으로 아이티 쪽으로 나가고 싶어요.
저 한국 생활 너무 좋아요. 여기 한국에서는 그 생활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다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다 변하고 이런 발전 많이 되고 그래서 여기 살, 계속 살고 싶어요.
비티비 뉴스 김진중입니다.
북구의회가 생활 폐기물 민간위탁 제도에 대한 개선을 위한 연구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북구의회 의원 연구단체인 생활폐기물 대행업체 민간위탁 개선 방안 연구회는 보다 효율적이고 지속가능한 폐기물 관리 방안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오는 시월까지 오 개월간 개선 과제를 검토하고 타 지역 폐기물 관리 현황을 비교 분석합니다. 북구가 지방자치단체 정부 합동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북구는 육 대 국정목표 중 역동적 경제와 글로벌 중추국가 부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최우수구로 선정돼 특별조정교부금 칠천이백만 원을 확보한 북구는 이번 평가로 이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가덕신공항 부지 조성공사 공기 연장 논란에 부산시는 당장 재입찰에 들어갈 것을 국토부에 촉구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민단체는 앞으로 모든 국책사업에 현대건설의 참여를 제한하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장동환 기자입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공사기간이 이 년 더 필요하다고 밝히자 계약 조건에 맞지 않는다며 국토부는 수의계약 절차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현대건설이 제시한 기본 설계에 대해 다시 심의에 들어갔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부산시는 이십구 년 개항을 위해 하루빨리 재입찰에 들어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입찰 조건 변경 없이 지금대로 즉각적인 재공모를 시행하여야 합니다. 신속하게 시공자가 결정될 수 있는 절차를 진행해 달라는 요구입니다.
시민단체는 이번 사업에서 현대건설을 완전히 배제하고 앞으로의 모든 국책 사업에 현대건설이 참여할 수 없도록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국책 사업에서 현대건설을 아웃이다! 부산 시민들한테
그러면서 대선이 끝나기 전인 오월 안에 재입찰에 들어갈 것을 요구했습니다.
부산시 역시도 국토부의 책임을 전가하면서 국토부에 미루고 있습니다. 대선이 끝날 때까지만 버티게 하는 거예요. 빨리, 한시라도 빨리 오월 말까지 재입찰 공고 해야 됩니다.
또 부산시가 현대건설 출신 인사를 신공항 특별보좌관으로 임명해 유착관계가 의심된다며 국정조사를 비롯해 박형준 시장의 사퇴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동안 현대건설의 움직임을 몰랐다면 부산시는 무능력해서인가, 아니면 현대건설 출신의 신공항 특별보좌관까지 채용해서 현대건설의 로비 창구를 활용한 것은 아닌지.
이와 함께 시민단체는 가덕신공항의 활주로 길이와 폭 확장, 제이 활주로 추가 건설을 비롯해 에어부산 분리매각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유튜브 채널과 뉴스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비티비.